네, 안녕하세요. 정고수의 땅따먹기 정진관입니다. 오늘은 삼 기 신도시 과연 잘 만들어지고 있는지 빠르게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자, 삼 기 신도시가 무엇인지부터 간단하게 summary하면 이렇죠. 일단 국토교통부에서 커다랗게 두 가지 테마를 가지고 만들고 있어요. 신도시라는 테마와 지구라는 테마를 가지고 엄청나게 많은 주택을 공급 계획하고 있다 말씀드릴 수 있고요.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다섯 개 섹터로 커다랗게 구분이 됩니다. 남양주, 하남, 교산, 인천, 계양, 고양, 창릉, 부천, 대장이 있고, 신도시와 지구를 구분하는 가장 큰 부분은 면적이 되겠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삼백삼십만 제곱미터 이상이 바로 신도시라고 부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우선 최근에 부동산 시장이 별로 좋지 않죠. 미분양이 굉장히 많이 나온다고 이야기하다 보니 국토교통부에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이일자고요. 삼 기 신도시 등 공공주택지구 이상 없이 차질 없이 공급토록 하겠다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 평형을 열다섯 평에서 십칠 평으로 약간 조정하는 분위기가 조성되고 있습니다. 그 주된 이유는 최근에 문재인 대통령이 열다섯 평짜리 집을 방문해서 여기에 사 인 가구가 살아도 전혀 문제가 없겠습니다 라고 해서 굉장히 이야기가 많았죠. 따라서 평형을 조금 더 늘리는 쪽으로 방향을 잡혀져 있고, 윤석열 정권 들어와서 가장 먼저 신도시 발표한 게 이거예요. 바로 김포한강 이 신도시가 되는데 이것도 사 점 육만 호나 만든다라고 이야기하죠. 이 부분은 일단 국토교통부에서 판은 짰지만 앞으로 해결해야 될 부분, 풀어나가야 될 숙제가 굉장히 많더라. 이 또한 상황과 여러 가지 고려해서 신도시를 계획하고 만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해 볼 수 있고요. 과거에도 그랬지만 신도시 발표 이후에 취소된 경우도 굉장히 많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한강 이 신도시, 김포 같은 경우에는 꾸준하게 체크해 볼 필요는 있다. 자, 그러면 다섯 개 신도시 왕숙, 창릉, 계양, 대장, 교산, 이곳은 오늘날 어떻게 움직이는지 뉴스를 통해 한번 살펴볼게요. 가장 먼저 남양주 시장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왕숙 신도시에 국가 첨단 산업단지를 많이 유치토록 하겠다라고 이야기하죠. 왕숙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제가 지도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왕숙 일 지구, 이 지구로 구분이 되는데, 자, 아시다시피 예전에는 일자리가 없이 베드타운 형식으로 만들었지만 오늘날은 일자리가 같이 공급이 돼야만 그 안에서 자족도시로서 굉장히 좋은 효과를 내더라. 사람들이 그 안에서 먹고 자고 일도 하고 그 결과로서 많은 세수가 거치기 때문에 효과적이더라라는 부분이 검증이 됐죠. 따라서 이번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만듦과 동시에 일자리도 때려 넣는다. 이와 더불어서 철도까지 계획을 머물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이어서 삼 기 신도시 토지보상 올해 이천이십삼 년에 전부 다 풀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러나 가장 주된 부분, 사람들이 아무리 많이 들어와 살고 일자리가 많다 해도 신도시와 신도시, 지역과 지역, 더 나아가서 경기권과 서울권을 연결시킬 그 교통의 축, 그게 계획만 있고 완성이 되지 않는다면은 사실 섬과 다름이 없어요. 그런데 남양주 왕숙 같은 경우에는 지티엑스를 약속을 했지만 오늘날 살짝 삐그덕거리고 있다. 계획은 지티엑스 B노선 이천삼십 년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지만 정고수 과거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드리면은 삼십 년은 좀 더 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해 보고요. 이천이십칠 년도에 첫 입주라고 이야기하지만 이 또한 조금 더 밀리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자, 그 이유는 삼 기 신도시 아직 토지 보상도 끝나지가 않았습니다. 인천 계양 하남 교산만 백 퍼센트 토지 보상이 완료가 됐고, 과천 대장 왕숙 왕숙 이 고양 창릉 같은 경우에는 아직 조금 더 갈 길이 멀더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지역을 조금 넘어가 볼게요. 고양 창릉으로 넘어가 보면은 지티엑스 A 노선이 지금 운정, 킨텍스, 대곡, 창릉, 서울역까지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죠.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달에 만든다라고 국토교통부가 발표를 했지만 창릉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오늘날 아무것도 없어요. 레일을 미리 깔아놓고 그 위에 철도 출입구만 이렇게 빼면 되는 작업, 그렇게 만들어질 거로 예상이 되고, 창릉 신도시가 어느 정도 들어찬 이후에 이 역사가 만들어지지 않을까, 그 출입구를 빼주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십삼 년 일월 십일일자 뉴스입니다. 십사만 유동인구에 도서관, 체육관 없는 계양신도시라는 제목인데, 자, 신도시를 만드는 사람들도 생각이 있고 머리가 있죠. 왜냐하면 도서관이나 체육관 같은 경우에 요즘에 인프라가 좋은 아파트 시설에 웬만치 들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엄청나게 커다란 체육시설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필요가 없고 그 주변에도 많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따라서 계양신도시의 토지 이용 계획을 한번 살펴보면 한 절반 가까이가 주거지로 구성이 되고 있고 절반 가까이가 일자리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 부분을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토지 이용 계획을 통해서도 살펴볼 수 있겠네요. 그런데 계양 같은 경우에는 살짝 부족한 게 있습니다. 바로 인프라, 철도, 교통 이러한 것들이 되는데 미분양까지 휘몰아치고 철도도 불편해서 서울까지 나가는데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다면은 더욱더 미분양이 가속화되지 않을까, 이렇게도 한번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부천 대장 같은 경우에는 동부건설에서 굉장한 규모로 수주를 했고, 사실 부천 대장과 인천 계양이 하나로 붙어져 있죠. 그런데 그 경계선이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꼬불꼬불하게 만들어져 있어요. 이게 반듯하게 펴질 수 있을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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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질 수 있을까라는 건데 무조건 백 퍼센트 될 수밖에 없다. 그 근거가 서쪽 끝에 부천 대장과 인천 계양이 있다고 하면 동쪽 끝에 하나 더 있죠. 바로 위례 신도시가 되는데 그것 또한 송파, 하남, 성남이 합쳐져서 만들어진 도시였고 그 또한 삐뚤빼뚤했던 게 오늘날 반듯반듯하게 만들어져 있다. 그와 똑같이 직선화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정고수 조금 전에도 언급됐던 이 부분이죠. 삼 기 신도시 미분양 사태 기름 분나라는 제목인데, 자, 이와 똑같은 뉴스 언제 찾아볼 수 있었다? 과거 이명박 정권 초기 때도 비슷한 뉴스가 많이 나왔었다. 그때 당시에는 과천, 판교 또한 미분양이 많았더라. 그러나 오늘날 굉장히 많이 폭등했다. 그래서 이러한 뉴스가 나올 때 어쩌면은 좋은 기회구나라고 귀에 들려서 정확한 타이밍에 내 소중한 자산을 던져보면은 그것이 열심히 일을 해줘서 시간이 지나 나에게 커다란 자산을 가져다 줄 것이다. 이러한 뉴스 무서워할 게 하나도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하남 교산으로 넘어가 보면 이렇죠. 입주 기업단지 이전에 주민 의견 최대한 반영토록 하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이미 하남 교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빨리 움직이고 있어요. 정고수가 다섯 개 행정구역을 샅샅이 뒤져보고 있는데 그 중에서 하남 교산이 굉장히 열심히 일을 하고 조금 더 빨리 움직이고 이를 조금 더 여러 가지 채널로서 홍보를 하고 있다. 하남 교산을 중심으로 동쪽에서 서쪽으로 뻗어나갈 인구를 예상해서 도로도 확포장하고 있고, 더 나아가서 철도까지, 송파 하남선까지도 계획을 차근차근 실행하고 있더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정고수가 미래의 도시를 위해서 한 가지 중요한 사항을 언급하고 싶어요. 철도도 좋고 도로도 좋고 인프라도 좋고 자족도시도 좋고 너무나도 멋진 집도 좋고 다 좋은데 바로 이거죠. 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육일. 자, 앞으로 대한민국의 교통수단의 획기적인 획을글 그 부분이죠. 자율주행차, 도심항공교통 유에이엠, 전기수소차, 개인형 이동수단 피엠. 이러한 것들이 앞으로 굉장히 많이 깔리고 이미 깔렸고 앞으로 많이 들어가게 될 건데, 신도시에서는 도심항공에 대한 부분이 언급되지 않고 있어요. 겨우 하남 정도 살짝 언급하고 있죠. 자, 세계 움직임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원희룡 국토부 장관 한미 유에이엠 협력 강화로 글로벌 경쟁력 확보 시동 건다. 따라서 이십삼 년 팔월부터 이십삼 년 십이월까지는 개활지를 실증을 하고 이 단계로서 이십사 년 유월부터 이십오 년 시월까지 도심지 실증을 한 이후에 이렇게 도심 속에서 엄청나게 활용토록 하겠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지금 한창 삽두고 돈 풀고 있는 그 신도시에는 이러한 내용이 전혀 반영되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이 부분은 한 번쯤 지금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고, 자, 지티엑스 노선이 꽂히는 그곳, 일반 철도가 꽂히는 그곳 일대로 요게 만들어질 게 분명해요. 따라서 하늘에는 유에이엠, 땅 위에는 자율주행차, 지하에는 지하철, 그 밑에 지티엑스가 꽂히게 되는데 이 모든 것들에 대한 플랜, 계획이 오늘날 구체적이지 않다. 신도시가 만들어질 그곳에 반드시 들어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정확치가 않다. 그러면 우리는 자산증식이라는 목적을 두고 염두에 봤을 때 유에이엠이 대체 앞으로 신도시 내에 어디에 꽂힐지 이 부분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고 그것을 찾기에 애쓸 필요가 있다. 정고수가 꾸준히 찾아서 영상 만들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정고수였습니다. 안녕.